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의 우종훈 교수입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의 선박 두 번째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과 조선산업과의 관계를 보면 어, 크게 어떤 스마트 조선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선박의 자율화에 대한 부분, 그리고 최근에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에 의한 친환경 요구에 대한 크가지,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분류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시간에서는 어떤 무인화나 또는 자율주행의 발달에 의한 자율운항 선박에 대한 소개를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런 선박들을 제조하고 만들어내는 조선 기술에 대한 얘기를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 얘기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 조선 산업이 제조업의 관점에서 어떻게 변화가 되어 왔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조선산업은, 조선산업은 이 기술 발전과 그 기술 발전에 의한 비용 절감 요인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아래 표에 보이, 보시는 것처럼 어, 천구백 년대 초반에 우리가 강선, 강철로 만든 선박이 등장한 이후로 초반에는 영국이 주도를 했습니다. 영국이 주도를 했던 이유는 리벳 공법에 의한 강철 선박의 건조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엔진이나 어떤 기자재 기술들의 발전을 하면서 서유럽으로 잠깐 그 경, 그 경쟁 우위가 넘어갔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조선산업을 지배하기 전까지는 일본이 지배를 했습니다. 그, 그리고 그때 일본이 조선산업을 지배할 때 가장 주요, 중요한 핵심 기술은 용접에 의한 블록 조립 공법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를 지나가면서 우리나라가 이런 일본을 제치고 세계 일 위에 올라선 이후로 현재까지, 현재까지 세계 일 위를 수성을 하고 있는 이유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이중 슬립 공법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고급 그 공법들, 소위 선박을 만들고 제작하는 기술들이었는데, 사실 이런 흐름들은, 이런 흐름들은 원가라는 것과 굉장히 큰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중국과의 경쟁에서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 원가이고, 특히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어떤 인건비가 훨씬 낮기 때문에 그 격차에 의한 어려움을 겪고, 겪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요 앞, 잠깐 앞으로 돌아와 보면은 우리나라가 세계 조선을 지배했던 여러 가지 이유들은 이런 규모의 경제를 만들었던 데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게 사진으로 보기 때문에 잘 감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거의 무게가 한 삼천 톤에서 사천 톤에 이르는 철 덩어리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수천 톤짜리 어떤 선박의 블럭을 제작하고 운반해서 탑재할 수 있는 그런 고도화된 기술을 보유하고 이런 기술들이 바탕이 돼서 그동안 최근까지 세계 조선업계를 지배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날 뭐 중국이나 또는 뭐 동남아시아, 인도 이런 국가들이 어떤 원가 경쟁력을 가지고 그 세계 시장에 뛰어들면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선박 시장 자체는 어, 품질도 중요하고 어떤 새로운 하이 테크놀로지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원가가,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국내 조선소가 최근에 이런 중국이나 또는 일본에 비해서 이런 원가 부분에서 굉장히 취약함을 드러냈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이런 원가 우위를 통해서 선박시장에서 지속적으로 높은 경쟁, 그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도 어, 이미 일본은 사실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더 이상 우리나라의 경쟁 상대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십삼 년 이후에, 어, 중소형 선박 시장을 중심으로 점유율을 상승을 시키면서, 어, 최근에는 세계 십 대 조선소 안에 다시 일본 조선소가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원가 절감이 굉장히 중요한데 앞에서 말씀드린 그동안의 우리나라의 경쟁력, 대형화나 어떤 단위 공법 개선만으로는 원가 절감의 한계에 도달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원가를 줄이기 위한 생산성 향상이 어느 때보다 더 요구가 되고 있고, 이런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사 차 산업기술 또는 스마트 기술의 필요성이 어느 때보다도 더 절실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자율운항 선박의 레벨을 네 가지로 나눠봤던 것처럼 스마트 조선소도 레벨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스마트 조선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시스템들과 설비들이 종-, 이렇게 집합해 있는 복잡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떤 한 단어로 정의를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스마트 조선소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결, 자율, 지능이라고 하는 세 개의 기준으로 분류를 합니다. 조금 더 이것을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연결은 정보 전달을 자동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람이 이렇게 직접 의사소통을 하거나 또는 어떤 문서를 전달하거나 하는, 하는 것에서 어떤 스마트 디바이스를 이용을 하고 무선통신을 이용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아이오티와 같은 그런 완전 무선화된 기술을 이용함으로써 연결화 수준, 즉 정보 전달의 자동화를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자율화 부분은 육체 노동의 자동화가 되겠습니다. 사람이, 기존의 사람이 수작업으로 하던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기계나 설비로 대체를 할 수 있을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가장 아래에 있는 수작업의 레벨부터 어떤 기계와 부분 자동화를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완전 자율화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은 단계까지 그 레벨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지능화의 경우에는 자율화가 육체노동의 자동화를 지향한다라고 하면 지능화는 사람의 지식노동의 자동화를 지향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막 어떤 경험에 의존을 하거나 또는 어떻게 하면 많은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분석을 하거나 하는 부분에 의존을 했다라고 하면 앞으로의 스마트 조선소는 이런 지능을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있는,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레벨을 지향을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세계 일류 조선소들을 보유하고 세계 일 위를 수성을 하고는 있지만 이 우리나라 조선소들만 하더라도 스마트 조선소의 레벨로 보면 약 이 번 수준에 와 있습니다. 이것이 어, 어떤 우리가 지향하는 우리나라 조선업계, 그 다음에 조선학계에서 지향하는 스마트 조선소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약 레벨 사 단계가 달성이 되어야만 어, 우리가 스마트 조선소라고 할 수 있다라고 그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소의 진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가장 왼쪽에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칠십 년대에 대형 조선소가 현대 중공업을 시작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사실 이 시절에는 말씀드린 스마트 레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뭐 연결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대부분 사람이 직접 일을 하고 사람의 경험에 의해서 일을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글로벌 경기의 부양 그리고 조선산업이 그에 따라서 급성장을 하면서 어, 많은 기술들이 개발이 됐지만 여전히 스마트 레벨이라고 할 수 있는 연결이나 자율을 지능의 수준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최근에 어, 불황 속에 굉장히 우리가 조선업계가 불황을 겪었죠. 불황 속에 조선산업이 재편이 되면서 어, 그 내, 내부적으로는 이런 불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 과거의 기술들만은 안 되겠다. 규모의 경제만으로는 이 불황을 타개할 수 없다라는 위기의식 속에 지금 소개드린 연결, 자율, 지능화에 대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점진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수준은 아직 레벨 이 정도에 머물러 있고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천이십 년 오늘 이후에 조선소는 제일 위에 보시는 것처럼 생산 능력이 과거의 생산 능력만큼을, 만큼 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 초반에 누렸던 그런 어떤 슈퍼사이클이라고 하는 더 이상 그런 초호황기는 없을 겁니다. 즉 과거보다 전 세계 조선업 시장이 필요로 하는 선박의 수량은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렇게 축소된, 축소된 조선시장에서 오늘날 우리나라 조선소들이 서바이벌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연결, 자율, 지능화 수준이 최소한 레벨 사 단계 이상이 되어야만 그 글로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마트 야드는 기존의 어떤 전통적인 선박 건조 엔지니어링과 더불어서 정보 전달에 대한 자동화를 지향하는 연결화, 사람의 육체 노동을 대체하는 자율화, 그 다음에 사람의 지식 노동을 대체하는 지능화 기술의 융합을 통해서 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조선소는 지금 보시는 다이어그램과 같이 이 연결화, 자율화, 지능화의 그 발대, 그 기술 개발에 의해서 단순히 조선소뿐만 아니라 조선 산업을 구성하는 생태계, 자재 공급자부터 블럭 제작업체, 의장품 제작업체, 그 다음에 임가공 제작업체가 포함이 되는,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이런 어떤 생태계에 포함되는 기업들이 수백 개에 이릅니다. 이런 기업들이 연결화, 자율화, 지능화 기술 개발에 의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그 높아진 생산성만큼이 원가 절감에 기여를 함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우리나라 조선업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어떤 원가, 특히 이제 저인건비를 지향을 하는 그런 국가들과의 경쟁에서 다시 한번 그, 그 극복을 하고 더 이제 초격차를 벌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앞으로 찾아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조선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이런 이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외지인들, 외노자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좀 굉장히 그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거나, 또는 이런 장면도 많이 이렇게 머리에 그리게 되시죠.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사람이 헬멧과 마스크를 쓰고 들어가서 용접을 하는 장면들. 근데 앞으로의 스마트 조선소는 더 이상 이런 장면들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대표적으로 선박을 건조하기 위해서는 수십만 피스의 철판들을 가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철판을 가공하는 공정에 대한 자동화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계측이나 측정이나 그 다음에 그 어떤 선박을 구성하는 그 철판들, 피스들을 절단하는 모든 공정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그 이렇게 청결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화된 환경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선박 같은 경우는 선박의 외부에선 보이지 않지만 선박의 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선박의 내부에는 수백에서 수천 개의 이런 보강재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보강재들의 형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이런 부분은 조선, 많은 조선소들이 뭐 사람이 수작업으로 작업을 하거나 기계가 하더라도 사람이 서포트를 해야 되는 단계인데, 미래의 조선소는 지금 보시는 영상과 같이 그러한 선박 내부에 들어가는 수백, 수천 개의 보강재들을 이런 산업용 로봇이나 그 다음에 자동화된 컨베이어 라인에서 생산이 될 수 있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대형 조선소들도 이런 기술이 그 일부 보급이 돼서 그 도입이 돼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장면은 어, 실제로 선박을 조립하는 공정이 되겠습니다. 선박은 굉장히 두꺼운 철판을 이용을 해서 조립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떤 점 용접 또는 spot welding으로는 조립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그 용접기를 이용을 해서 모든 선, 철판과 철판이 붙는 부분을 용접을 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아주 선진화된 조선소의 경우에는 사람이 아까 사진에 봤던 것처럼 내부의 좁은 공간에 들어가 작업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산업용 로봇들이 그 용접 위치를 스스로 detecting을 해서 측정을 해가지고 거기로 이동을 하고 또 이동을 해서 용접 라인을 어떤 이미지 sensing을 통해서, sensing을 통해서 인식을 한 다음에 자동 용접을 하는 그런 어떤 최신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지금 보신, 참고로 지금 사진은 국내 삼성중공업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 보이는 수많은 어떤 소형 조립 부재들, 그 조립품들을 만들 때 이런 사람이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능화된 로봇이 어디를 용접을 해야 되는지 자동으로 찾고 또 거기로 이동을 해서 용접을 하는 이런 기술들이 이미 도입이 돼 있고, 이런 자동화된 기술은 앞으로 더 많은 공정으로 확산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똑같은 용접인데요. 앞에 소개드린 그런 자동화 용접기가 굉장히 좀 규모가 크기가 작은 블럭에 대한 자동 용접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보이는 그 용접기는 굉장히 규모가 큰 블럭에 들어가 있는 용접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지금 보이는 동영상은 우리나라의 대우조선해양이 세계적으로 자랑을 하는 단디 용접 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로봇이 어디에 용접을 해야 될지를 스테레오 비전을 통해 가지고 찾아갑니다. 찾아가고 사람이 작업하기 힘든 저런 좁은 공간 내에서 로봇이 그 접근을 함으로써 어떤 기존의 작업자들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용접을 해야 됐던 부분들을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로봇이 그 대체를 하고 있는 그런 그 조선소의 산업 현장을 보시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미래의 조선소는 결국은 과거의 수작업에 의존을 하고 경험에 의존을 하는 아날로그 방식에서 앞으로는 어떤 지능화 그리고 자율화를 통한 디지털 조선소로 탈바꿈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사이에는 빅데이터나 인공지능 또는 연결화 기술뿐만 아니라 사람의 육체노동을 대체하는 자율화 기술들이 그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럼으로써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경험 중심에서 실정보 중심으로, 그 다음에 단순히 선박만을 과거의 어떤 건조 중심의 건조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어떤 플랫폼 기반의 서비스로 그 탈바꿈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기술의 경우에도 단위 핵심 기술이 아닌 여러 가지 기술들, 예를 들어서 소개해드린 연결 자율 지능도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기술들이 하나의 그 통합된 integration, integration된 융합 기술로서 스마트 조선소, 디지털 조선소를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국내의 여러 조선소들과 학계 연구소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강의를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의 조선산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요약을 드리면 사 차 산업혁명은 어떤 자율화나 지능화에 대한 기술을 이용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무인화, 무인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인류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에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 차 산업 기술은 제조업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것이 조선업계에서는 크게 자율운항 선박과 스마트 조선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율운항 선박의 경우에는 무인화 기술 적용을 통해서 어떤 선박이 더 이상 선원이 필요하지 않은, 그래서 선박이 스스로 의사결정을 하고 최적의 항로를 탐색을 해서 화물을 안전하게 운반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고, 스마트 조선소의 경우에도 연결 자율 지능화라고 하는 이러한 어떤, 어떤 기술적인 그, 그 철학 패러다임의 변화를 통해서 조선소의 무인화를 지향을 하며 하고, 이런 조선소의 무인화를 통해서 세계 일 위의 주도권 수성을 위한 어떤 초격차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오늘날 그 특히 이제 조선산업이 어려워지면서 많은 분, 많은 사람들이 아, 더 이상 조선업은 사양산업 아니냐, 이제 모든 어떤 경쟁력의 중심이 중국으로 넘어가고 제삼 세계로 넘어가고 하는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 그렇게 간단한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 잘 아시다시피 우리 지구상에는 육지는 삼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바다가 어떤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고, 즉 이 얘기는 여전히 뭐 해양 자원 개발을 포함을 해서 해양을, 바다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부가가치는 무궁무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조선산업이 어떤 단순한 어떤 원가 경쟁에 의해서 중국이나 이런 쪽으로 넘어갈 것이 아니라 더 어떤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새로운 기회죠. 새로운 기회를 어떤 레버리지로 해, 레버리지로 해서 우리나라 조선 기술, 그 다음에 조선업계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찾고, 그 다음에 계속 어떤 일 위라는 위치를 수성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 이 강의를 들으신 많은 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오랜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